자, 그럼 두 번째예요. 자, 단층 격납고와 복층 격납고가 있어요. 자, 이론상 두 배 정도 많은 함재기를 탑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배수량일 때. 이게 복층 격납고예요. 이거는 카가일 텐데, 이거는 영국의 아마 아크로열일 텐데, 보면은 폐쇄형 격납고의 특징을 가지면서도 복층입니다. 근데 요즘 항공모함들은 다 단층을 씁니다. 왜 단층을 쓸까? 자, 이건 그것, 이것 때문이에요. 무게중심 때문입니다. 격납고를 두 개를 만들면 전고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당연한 얘기예요, 사실은. 이 항공기 자체도 사실은 부피를 되게 많이 먹는 애거든요. 이 항공기가 기본적으로 요거를 수용을 하려면 삼 미터, 사 미터쯤 돼야 돼요. 근데 이걸 두 개를 만들어. 그럼 팔 미터 막 팔 미터, 구 미터 된다는 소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공간을 두 개를 만들려면 당연히 수면 하에서부터 이 전고가 더 길어져야 돼. 근데 그런 문제가 뭐냐, 무게중심이 올라가 버려요. 우리 무게중심이 올라가가지고 문제가 된 항공모함이 있었잖아. 그게 바로 류조예요. 류조 격납고가 이렇게 두 개거든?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일 층, 그리고 여기 위에 격납고 바로 아래 여기 이 층 이렇게 있거든? 무리하게 격납고를 쌓아 올리다 보니까 대두가 돼버렸잖아. 이렇게 대두가 돼버렸어요. 함 안정성이 최악이었다고 합니다. 일본이 만든 결함함선 중에서 아마 베스트 원, 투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좀 안타까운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죠. 그래서 배수량이 작을 때는 복층 격납고를 쓰면 안 돼요. 배수량이 어느 정도 되는 상태에서 복층 격납고를 만들어야지, 배수량이 작은데 억지로 복층 격납고로 만들어버리면 류조꼴이 난다고. 그래서 단층 격납고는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선체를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복층 격납고는 무게중심이 높아서 선체가 불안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배수량이 커야 돼요. 배수량이 크면은, 배수량이 커서 함폭을 늘리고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단 말이야. 그 상태에서는 복층 격납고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격납고가 복층 격납고를 사용하는 게, 지금 이제 항공모함은 없어졌고, 보통 이제 상륙함에서 이런 복층 격납고, 단층 격납고를 쓰거든요. 근데 이제 흔히 그런 얘기를 하잖아. 독도함 왜 복층 격납고 안 만들었냐, 하나의 단일 통짜로 격납고를 만들어가지고 적재할 수 있는 양이 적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정리를 했습니다. 아메리카급부터 미스트랄급까지는 복층 격납고를 써요. 근데 단층 격납고를 쓰는 게 뭐냐, 독도함하고 일본의 오오스미급 그리고 산 조르지오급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만 톤이 안 넘는 애들은 다 이제 단층 격납고를 써. 근데 이제 이만 톤 넘어가는 애들은 복층 격납고를 쓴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 다 복층 격납고 써요. 왜겠어? 함 안정성 때문에 그래요. 무리하게 쌓다가 얘 만든다니까? 무리하게 격납고를 복층으로 하면 얘, 얘 만드는 꼴이 돼요.
엔지니어들이 바보가 아니라서 독도함이 단층 격납고가 아닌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atapult의 발전이죠. Catapult는 크게 화약, 유압, 증기, 전기가 있어요. 화약은 뭐냐? 이거는 영상을 좀 참고해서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화약식은 이런 거예요. 이게 화약식입니다. 되게 단순하게 생겼죠? 이 단순한 게 화약식 catapult의 장점이에요. 이게 이제 화약식 catapult인데 폭발관이 있고 실린더가 있잖아. 여기서 폭발을 빵 시켜. 화약을 넣고 장약 같은 거 넣고 폭발을 빵 시켜. 그러면 이 실린더 휠이 움직이면서 이 사출을 시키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면 요런 거예요. 요렇게 사출합니다. 요런 식으로. 이게 화약식 catapult의 특징이고요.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유압식 catapult를 썼어요. 유압은 말 그대로 파스칼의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 우리 그냥 일상에서 보는 그 유압하면 그 생각나는 그런 모든 장치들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파스칼의 원리를 씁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 건데 요런 식으로 유압을 통해서 이 추가 움직여요. 그럼 도르래에 걸려있는 이 카고가 움직이면서 항공기를 가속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속을 시키는 방식이에요. 어, 유압식 같은 경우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과 미국의 항공모함이 썼어요. 근데 일본은 못 썼습니다. 일본은 왜 못 썼냐? 일본은 유압식 catapult 기술을 실패했기 때문에. 그래서 잘 보면은, 자, 인도미터블. 여기 보면 이거 catapult예요. 여기 선이 catapult인데 이거 유압식 catapult가 있고요. 자, 이제 몰타도 이거 있고요. 어, 몰타는 아마 증기식일 텐데. 뭐 여튼. 레인저 없잖아요. 이때는 catapult가 없었대. 레인저는 catapult가 없었다는데 요크타운 보면은 catapult 두 개 있죠. 이렇게 catapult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에식스도 있고요. 근데 일본 보, 일본 보여줄까? 일본은 catapult가 하나도 없어. 쇼카쿠 없습니다. 어, 카가 없습니다. 어, 이거 catapult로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니에요. 이거 뭔진 모르겠는데 catapult 아니고요. 어, 없고요. 류조 없습니다. 류조도 없어요. 어, 시나노 없어요. 어, 얘들은 전쟁이 끝날 때까지 catapult가 없어. 왜냐? 유압식 catapult 개발을 실패해서. 뭐 시제품까지는 있었다 뭐 이런 썰이 있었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제로센이 개발된 이후에도 더 무거운 항공기를 쓰지를 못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캣, 그 다음에 헬캣, 콜세어 이렇게 나오는 항공기가 점점 대형화되고 점점 무거워졌는데 잘 썼죠. 그게 이유가 뭐냐? catapult가 있기 때문에.
일본은 그게 안 된 이유가 뭐냐? catapult가 없기 때문에. 자, 근데 전쟁이 끝날 즈음에 유압식보다 더 좋은 걸 개발을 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증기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증기 보이죠? 이게 이제 수증기를 빵 쏴가지고 이제 항공기를 발진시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항공모함 하면은 생각나는 거 있잖아. 증기식이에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낭만 그 자체. 낭만 그 자체. 이게 다 수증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고압의 증기를 준비해서 셔틀에다가 사출시키면 항공기가 가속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럼 미래에 뭐가 있냐? 미래에 전기식이 있습니다.
Email board Gerald R. Ford.
음, 이게 EMALS. 뭐 이런 식입니다. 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제 전자기 유도 법칙에 의해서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미래의 catapult고요. 이거 보면 레일건이랑도 원리가 좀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전기 다 깔려 있어서 레일건이랑도 좀 원리가 비슷하다. 그래서 기존의 증기식 catapult의 단점을 얘가 많이 해결해줘요. 스팀 catapult는 단점이 내가 스팀을 충분하게 준비하지 못했어. 그러면 압력이 부족할 거 아니야. 콜드 런칭이 발생해요. 콜드 런칭 사고가 몇 개 있는데 음, 이건 cold launching, cold cat이라고 하는데 cold cat 사고가 있어요. 이렇게 원래 더 강력한 힘으로 강력한 힘으로 이제 사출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지. 이제 전기식은 이걸 해결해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수증기를 안 쓰기 때문에 그 cold cat이 걸릴 리가 없잖아. 수증기로 쏴주는 방식은 어쨌든 물이 묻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녹이 스는 문제도 있었단 말이야. 얘는 전기이기 때문에 그런 염려도 없죠. 여기까지가 이제 항공모함의 설계의 발전입니다. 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항공모함 여명기 시절에는 폐쇄형 격납고와 개방형 격납고가 있었고요. 단층 격납고와 복층 격납고, 그리고 화약식과 유압식 catapult가 공존했어요. 그걸 제가 이제 요 세 개로 분류한 것 뿐이고요. 현대 들어와서 항공모함의 격납고는 폐쇄형 격납고를 사용하되 개방형 격납고의 장점을 흡수하는 방식으로 발전을 했고요. 단층 격납고와 복층 격납고 중에선 단층 격납고가 승리했고요. catapult의 발전으로 화약식과 유압식은 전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없어졌고 증기식 그리고 전기식 catapult로 발전을 했습니다. 이게 항공모함이 지난 백 년 동안 발전한 발자취고요. 아마 미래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면 네, 저도 모르죠. 네. <laughs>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이거 안 해도 되니까 멤버십 가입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끝.